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나입니다. 어, 오늘은 저의 수요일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볼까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함께 가볼게요. 프렌치 토스트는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어, 자주는 못 해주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어, 보통 계란과 베이컨을 먹는데 오늘은 프렌치 토스트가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렌치 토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보통 미국 딸기는 맛없기로 <laughs> 소문났는데 요즘에 나오는 딸기들은 색도 좋고 맛도 괜찮은 편이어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
Little bit. Kuba, food's ready. Yeah, please.
Sorry.
There are half as many red ball as green ball. So how many is it red?
Um, one.
No, no, no. 둘째까지 <laughs> 다 떨궈줬습니다. 이 둘째가 학교 들어가는 문이 정문 말고 뒷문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선생님이 문을 잡고 있더라고요. 그게 닫히면은 안에서만 열 수 있고 밖에서 못 열거든요. 그래서 뛰어! <laughs> Run! 이래가지고 들어갔어요. 가까스로. Oh my. 매일 아침마다 전쟁입니다. Clean, clean.
아이들 데려다 주고 삼십 분 달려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늦어도 아홉 시 사십오 분에는 운동을 시작해야 그래도 뭔가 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서.
집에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클리너 제품들은 제가 다 디아이와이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큰아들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밟아서 십오 분 만에 <laughs> 도착했어요. 와, 제가 생각해도 좀 짱인 것 같아요. <laughs> No one can defeat this price, right? Match the price. Yummy? Yum? 드디어 수요일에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저희 장남이랑 <laughs> 베이스볼 레슨에 갔다가 이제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일곱 시 십일 분인데 와, 진짜 하루 종일 달렸네요. 너무너무 피곤하다는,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아, 집에 가서 대충 뭐라도 먹고 조금 쉰 다음에 뭐 영상 편집을 하든 뭘 하든 해야겠어요. Hi. Hey, go get the undies and lotion, P J. Not bad.
엄마 일은 밤 열 시가 넘어도 끝나질 않습니다. 다들 아시죠?
one thirteen?
저도 오랜만에 목욕소금과 essential oil을 넣어서 반신욕을 했는데 너무 좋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 밤 열한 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 굉장히 정신없는 하루였어요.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제가 이제 저녁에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아, 두 시 반부터 이제 애들 픽업해서 장 보고 온갖 거를 다 그날 웬만하면 다 해요. 왜냐면 목요일날은 또 저희 큰아이 야구 경기가 있기 때문에 아홉 시 정도쯤 되니까 그냥 진이, 진이 싹 빠지는 그런 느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뿌듯하고
어, 엄마로서 보람 느꼈던 순간이 몇 번 있었어요. 오늘 이제 저희 큰아이의 그 야구 개인 레슨을 제가 큰맘 먹고 어, 일주일에 한 번 끊었습니다. 끊었는데 가가지고 이제 삼십 분 동안 저도 걔 하는 거를 보고 이제 코치가 가르치는 걸 보고 왔는데 아이가 오면서 아, 자기 이거 너무 잘한 것 같다고 어, 몇 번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너무 잘한 것 같다고, 하길 잘했다고 계속 얘기를 해서 해주길 잘했구나 이 생각이 너무나 들었습니다. 애가 해달란 건 아니었어요 사실. 근데 이제 자기가 자기 실력이 조금 떨어진 것 같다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근데 확실히 이 기본이 중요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거 하기 전이랑 그거 한 후랑 삼십 분 차이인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포지션이랑 던졌을 때 그 공 맞는 거랑 삼십 분 후에 포지션이랑 공 맞는 거랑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저희 아이가 공을 던질 때 커브볼을 던-, 던지나 봐요. 어, 코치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어디서 배웠냐고 그걸 묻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부모로서 뿌듯하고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제가 시간이랑 경제적인 여유만 더 있으면 다 해주고 싶은데 아직 거기까지 안 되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어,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 애들이랑 이렇게 시간을 같이 보내고 나면 힘들어도 너무 뿌듯해요. 너무 뿌듯하고 죄책감도 없고 같이 시간을 보낸 날은 잘 됐다 이 생각이 들고, 애들이 와가지고, 어, 저한테 이제 안아주고 키스 뽀뽀해주고 막 하면서 부비부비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저의 하루의 가장 큰, 어, 힐링이자 행복이 아닌가 싶어요. 내일도 또 <laughs> 정신없는 하루가 예상이 되겠지만 내일도 또 열심히, 어, 달려보겠습니다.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또 뭐 그 와중에 그래도 힘든 날을 보냈어도 저녁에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이렇게 힐링을 해주면 그걸로도 저는 너무나 큰 만족을 합니다. 제 채널에 오셔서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그 응원으로 또 열심히 잘, 어, 버티고 살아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